중국에서 생겨난 이단 전능신교가 난민신청이란 방법으로 국내 포교활동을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선 동방번개란 이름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전능신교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는 중국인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교회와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전능신교는 교주 조유산과 양향빈이 1980년대 후반에 만든 단체입니다. 가족과의 단절, 재정을 강요하는 교리로 많은 신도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인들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전능신교에 빠진 가족들이 연락을 끊고 한국에 들어와 난민 신청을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의 난민법을 악용해 신도들을 제주도로 보내고 있으며, 이들이 전국 각지로 흩어져 포교활동을 하고 있단 겁니다.
이제야 2달 반밖에 안 됐습니다.
믿음 합동법률사무소 정일배 변호사는 제주도로 유입된 전능신교 신도들은 우리나라 정부로부터 난민 판정을 받기 위해 현재 행정소송을 진행 중이라며 난민 신청을 함과 동시에 발급받은 외국인 등록증으로 한국을 자유롭게 다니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저희 남편이랑
인천 기독교 이단대책위원회 현문근 목사는 가족을 찾으려는 노력에 한국 정부가 협조해야 한다면서 한국교회도 이단에 관심을 갖고 피해자를 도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됐는데요.
한편 전능신교 측은 한국의 난민법 시행으로 신도들이 한국으로 피신하고 있으며 탈퇴자에 대한 폭력은 중국에서 만들어낸 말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관계자는 또 신도들이 가족과 연락이 두절된 것은 중국 정부의 감시 때문에 가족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라고 덧붙였습니다.